아, 어, 뭉개. 살려줘.
바나나 푸딩이 없어. 지금 사이코패스 됐다고.
바나나 푸딩이 왜 없지? 어, 맛있겠다. 인생이. 시유 커피. 카드 번호 대공개.
저것도 찍어. 근데 거기.
비가 와서 사람들 다 여기 있는 건가?
아, 아, 아. 아, 그런가 봐.
언니 우산 있어?
네.
우리 세 명이서 껴야 돼.
프로 유튜버.
엎어야지 가는 거야.
맞아, 그쵸. 그러니까 차는 이거 해줘야 돼. 이거 <laughs> 늘리는 거 있잖아. 트림만.
안 도망가면.
실패하면 어떡해?
오. 얼굴 떠먹으랬지 누가 목을 떠먹으랬냐고.
아.
어, 먹는다. 뭐, 넣어봐, 넣어봐.
너무
<laughs> 저 모자이크 해야겠다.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꿀꺽 해봐. <laughs> 으. <laughs> 저거 나 가슴집에.
누구나 가슴에 준영이 하나쯤은.
가자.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에.
어?
성훈이다.
아, 귀엽다, 강아지.
성훈이.
에? 에?
크.
펜필드 티셔츠 입고 펜필드 가방
진짜. 펜필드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그 브랜드 애호가여가지고요.
어, 머리 롤한 것 좀 봐. 그것도 펜필드 거예요?
아, 네.
<laughs>
이게 오만 원 이상 사면 주는 거거든요.
아, 토할 것 같아.
왜 준영이 볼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
아, 그 크림이 진짜 너무 역겨워.
긴장돼가지고. 긴장돼갖고 막 토하고.
왜?
어머, 더러워 죽겠어. 진짜 교양 없어.
그래서 여기가 되게 넓어졌어. 우리 이따 여기서 자면 돼.
오이. 왜 이렇게 어둡지? 우와, 뭐야 이거?
아, 이것 봐, 담배.
고양이, 어?
어, 공짜 담배네?
어? 슥슥?
와, 바이러스.
아니, 저 증서 뭐야? 개웃긴데? 원래 있었어?
지난달 포카였는데 너 안 받았어?
응, 나 안 줘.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살 빠졌다. 어? 준영이가 아닌가?
네, 네, 유상자 맞아요.
살 빠졌는데?
맛있게 드세요.
주세요. 이거 뭔가요, 오늘은?
어, Plenty Bucket Pulp Fiction 보드카 칵테일.
뭔 소리야? <laughs> 그 무슨 뜻인지 알, 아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Plenty Bucket Pulp Fiction 보드카 칵테일.
이십이 번이요.
어하?
야미.
야미!
즐거운 관람 되세요.
아, 알바하는 느낌이 싹 드네.
아, 그.
팝콘 먹어봤어?
야, 내 메가박스에서 팝콘을 일 년 동안 튀겼었거든?
어.
응? 내가 확인해주지. 맛있다.
맛있지?
인정합니다.
누나 팝콘 튀길 줄 하면 중간에 와서.
튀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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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응, 귀찮아. 뻥이야.
위험해, 위험해. 팝콘 맛있어.
팝콘 튀기는 모습.
으, 더러워. 으, 화장실 가고 싶다.
흑수저, 백수저, 흑수저, 백수저.
난 백수저야. 감히 흑수저 따위가 나한테 말을? <laughs> 씨발 사랑이 와
하려고 피씨방에 아침에 갔거든요. 티켓이 오픈하자마자 피씨방에서 아 하는
으,
저희는 다 성공했습니다.
맞아.
네 목소리 울릴 때 제가 알고 있어요. 다가오잖아 널 만나러 갈게. Oh, mama, sunshine in lovers out. Sometimes this wish shine is me and me. In love, like child, say the same thing every year. 그 즐거움이 지나가는 그냥 우리 그날 대신해서 My love, my friend 느끼는 대로 달려와 작은 불씨 옆에 바이타 로큰롤 시네마.
담아주고 싶.
우정이 없.
아, 우정은 있죠. 우정은 있는데.
우정 없잖아.
리키다.
같이 찍어줘. 세워지나?
어, 키다.
이렇게 해야겠다. 하나, 둘.
얘 너도 모르는 거야? 아, 넌 알아?
아니야, 알아. 뒤로, 뒤에 한 장 더 있어.
우와!
야!
우와, 이쁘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지? 그렇게가 한 세트야.
헉, 이쁘다. 아니, 씨, 일러, 세 일러 주네?
어.
일본에만 주네? 그렇다면 이건 설마?
아니야, 그거는 다른 거야. 똑같은 제품이 아니라 다른 거야. 하나, 둘, 셋. 이라고 말하고 아무도.
우와! 이거 뭐야?
이건 입장용 포카.
아, 입장, 와! 감사합니다.
그건 내가 뽑은 건 아니고 내 친구가 뽑았어.
누룽지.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담배 피네.
아, 진짜.
어?
누구 같아?
보내줘.
응? 그런 사이 아니야?
오케이.
응. 찍히고 있는 건가? 갑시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꽃든 애한테 문 열게 시켜.
미스터 신은 어디로 가죠?
미스터 신, where is 미스터 신?
설마 못 찾아오지? 설마, 설마 이걸 못 찾아온다고?
<laughs> 우리 도와주지 말자. 아, 진짜 개웃기다. 계속 안절부절, 안절부절.
친구 저것도 안쪽에 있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웃긴 거임?
예.
어머. 찍어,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저거?
찍고 있어요. 지쳤어.
앞에서 찍. 하나, 둘, 셋. 저, 돈 주고 사라고. 장당 오십만 원씩. 그래. 오십만 원. 오, 맞아. 그 알지? 재민이, 재민이 전시회에서 오십만 원씩에 팔았잖아. 응? 그럼.
아우, 진짜.
<laughs> 개웃기다.
어떤 음악 들으려고?
방
새로 녹음한 거.
사실 돈 받고 뽑아줘야 해.
네.
돈 내. 공짜로 받아가려고. 사기꾼들이야, 저거.
아, 진짜?
어? 저 다 작품인데 저 오십만 원씩 받고 팔아야지.
저희도 뭐 만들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두 개 그냥 딱 멋있.
안 된다니까. 응.
제목을 After 에이에프케이라고 지어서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과거에 에이에프케이, 한, 한국에 주둔했던 미군들이 송출을 했던 에이에프케이라는 방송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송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로클로 문화가 들어오고 또 일 세대 아티스트 분들이 구축이 되고 생성이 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현대 아티스트 분들과 과거 에이에프케이의 자료 영상들을 좀 배합을 해서 시간의 층위를 나누는 식의 미디어 작업을 진행을 해봤고요. 이 벽에 있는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작업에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진행을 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각지의 미군 부대들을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을 거점으로 활동하고 있는 아티스트분들을 만나서 또 인터뷰도 나누고 그런 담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이미지들로 풀어보는 작업이에요.
이순신을 좀 더 적극적으로 드러내고자 했고, 구국의 영웅 이순신보다는 대장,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는 이순신, 뭐 엄마 아빠 엄마를 잃고 힘들어하는 이순신, 백의종군 하면서 선조 욕하는 이순신, 뭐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영화, 영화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을 좀 드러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뒤집으면 개인정보야.
멋진데?
아, 개인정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알려줘야 되는 거
알려줘도 되는 개인정보.
P, 알려줘야 돼.
아니야?
맞아.
아, 많이 알려줘야 돼.
해야 되는 개인정보. 아티스트.
큐알을 찍으시면 연결됩니다.
단체톡에 뭐 올리셨는데 철수 잘하려고 합니다. 근데 되게 좋은데 오셨네요. 네. 뭐 어떻게 뭐. 근데 내 거는 두 장 올라왔네.
준비 과정.
그니까. 어,
아니,
니 거도 두 장 올라왔어.
어.
제, 아, 그거 코미디야.
오이 오이.
멱살야, 맞아.
오마이 이러면서.
<laughs> 오마이 짬뽕. 뜨거운 치즈열기.
우와.
진짜 뜨거운 치즈 열기.
우와. 우와. 아이고.
아, 정말 전형적인.
뭐냐고요. 어, 이 사람도?
언니 안 먹은 거 아니에요? 아, 나는 양파만.
지금 다, 다 확인한다. 어, 합격. 합격. 어, 합격, 합격. <laughs> 아, 저 뿌듯한 미소.
아니, 희영 언니랑 우리는 여기로.
뭐야? 난, 난 여기 따라가야지.
주차장.
여기로 가로질러서 어떻게 나가서?
아, 오케이, 오케이.
바이.
바이.
<laughs> 진짜.
가, 가짜 바이?